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있다? 신종 바이러스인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는 큰 공포에 빠져 있습니다. 과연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는 없는 걸까요? 현재 국내 의료진은 확진자에게 쓸 수 있는 치료법으로 환자의 면역력을 높여 스스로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대증요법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처방 약물로 에이즈 치료약인 칼레트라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칼레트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의 활성을 억제하는 로피나비르와 리토나비르의 혼합제로 에이즈 증식에 필요한 효소 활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약을 주된 대안 치료제로 쓰는 이유는 코로나십구를 일으킨 바이러스와 에이즈 바이러스의 태생이 같아서 비슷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개발 출시된 기간이 다른 후보 약물보다 오래된 만큼 비교적 안정성도 확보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실제로 코로나십구 삼 번 확진자를 치료해 퇴원시킨 국내 한 병원의 의료진은 칼레트라를 사용했다고 밝히면서 투약 다음 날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검출량이 감소했고 폐렴 증상이 호전됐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새로운 치료제 발견? 그런데 얼마 전 또 반가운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효과적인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 저렴한 약이 공개됐습니다. 바로 말라리아 약 클로로킨입니다. 클로로킨은 우리에게는 매우 익숙한 약인데요. 남자들이 군대에 가면 흔히 항말라리아제로 먹는 약이 바로 클로로킨입니다. 중국 과학기술성의 손현영 생물센터 부주임은 코로나십구 치료에 말라리아 약 클로로킨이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북경시나 광둥성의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에게 임상시험한 결과 증상이 호전된 것으로 확인됐고요. 그 결과를 토대로 임상시험 대상을 확대하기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 부주임은 백여 명에게 클로로킨을 투여했으나 이 가운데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난 사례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베이징의 오십사 세 감염 환자의 경우 일주일간 복용 후 실시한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되어 퇴원 가능한 상태까지 회복된 사례도 소개했다고 하니 믿을만하죠. 하지만 클로로킨의 효과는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의 치료에 국한한 것으로 이 바이러스의 감염 자체를 예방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내 몇몇 전문가들은 현재까지 발표된 연구 논문을 종합하면 클로로킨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람 세포에 들어가는 단계에서부터 막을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는 정도라는 입장이고요. 예방약으로 쓰기에는 아직 근거가 부족하고 부작용도 우려되는 만큼 무분별한 인터넷 정보에 현혹돼 임의로 클로로킨을 복용해서는 안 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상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대한 궁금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